여러분 안녕하세요. Let's enjoy Dr. Y's 페 영상. I'm Dr. Y, medical professor, chest radiologist, Seoul, Korea. 오늘은 그 예순 세 번째 시간, 카시노이드 튜머, 유암종 또는 카시노이드 종양의 영상 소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시노이드 또는 카시노이드 튜머는 카시노마와 오이드, 그리고 튜머가 더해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카시노마암, 오이드 닮았다. 튜머, 종양, 종, 그래서 유암종. 우리말로 이렇게 장명이 되었습니다. 암을 닮은 종양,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카시노이드, 유암종, 암을 닮은 듯 닮지 않은 듯, 조금 애매한 특성이 있지요 특성을 알아본다면 뉴로엔도크라인 오리진입니다. 세포의 발달은 좋은 편이어서 로우 그레이드 말리거는 시고 따라서 인돌런트 클리니컬 코스를 보이고 전이는 드물게 있는 편입니다. 프리딜렉션 a 웨 a 에잘 가는 편이고 빈도는 낮습니다. 그렇지만 폐암 이외의두 번째로 악성 폐종양입니다. 전형적인 카시노이드 티피컬 카시노이드가 많게는 90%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atypical 카시노이드입니다. 그 기준은 사이토로지로 평가합니다. 평균 나이는 4~5살 정도의 중년에 잘 생기고 증상은 airway obstruction에 따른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cough, hemoptysis, wheezing 등 대부분을 차지하는 typical 카시노이드는 low grade고 well differentiated입니다. 그래서 경과가 좋은 편입니다. 많게는 85%까지가 bronchial location 특히 75%는 l o 브 a r bronchial location을 하고 있고 15%정도가 p e r i 에 있는 solitary pulmonary nodule 형태입니다. iceberg tumor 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현대에는 별 의미가 없는 단어입니다. atypical c a c i n o i 는 드문 편이고 말 그대로 t y p i c a 이 아닌 형태로서 less well differentiated이고 more aggressive 해서 약간은 폐암에 가까운 성향을 보입니다. 영상 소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종양이 그렇듯이 특히 작을 때에는 solitary pulmonary nodule 형태를 보입니다. 두 번째는 obstructive pneumonitis. 기관지를 막았을 때 나오는 전형적인 소견입니다. 특히 lobar location이 많아서 lobar collapse가 많이 보일 수 있습니다. consolidation, atelectasis, mucoid infection, 다 obstructive pneumonitis 같은 용어입니다. 그 다음은 CT에서 enhance를 하였을 때 strong enhancement를 보입니다. 혈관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중요한 소견은 pet CT에서 f d g uptake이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덜말리 l i g n a n 활동적인, 늘 활동적인 세포라는 뜻입니다. 이 노란색 표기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CT에서 인인스가잘 되고 PET CT에서 업테이크이 없는 소견이 비교적 특징적인 카시노이드, 특히 Typical 카시노이드의 소견입니다. 좋아요 하시고 구독도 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칼시노이드 뮤지엄에 가서 칼시노이드 튜머의 그림 구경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케이스, 중년 여성입니다. 우중엽 허탈 소견이죠? Chest PA에서 Right Middle Long Zone의 Right Heart Border가 안 보이는 실루엣 사인을 보이고 Minor Fissure가 안 보이네요. Lateral에서 보았더니 Minor Major Fissure가 삼각형으로 진하게 보이는군요. Right Middle of Collapse. 무슨 원인이 있어서 콜랩스가 왔을까요? 조영증강 전과 후의 CT 두 장을 볼까요? 우중엽에 콜랩스가 있고 그 프록시말 포션에 3cm 크기 라운드, 솔리드, 호모지니어스, 스트롱 인핸스먼트를 보이는 웰 디파인드 매스가 막고 있으면서 미들럽콜랩스가 왔습니다. strong CT enhancement 소견이 첫째고 세 번째 사진을 보니 PET CT의 업테이크가 하나도 없습니다. FDG 메타볼리즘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악성도가 낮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특징적인 typical carcinoid의 소견입니다. coronal contrast enhanced CT를 보니 3cm 크기 매스 인핸스 잘 되는 매스가 있고, 그 옆으로는 롤로 브롱쿠스가 정상적으로 아직은 페이턴트에 보입니다. 오른쪽 브롱코스커피 사진을 보니, Right middle of b r 를 틀어막고 있는 경계가 좋은 볼록, well defined 메스가 있습니다. 카시노이드 튜머가 되겠습니다. 두번째 시리즈 그림을 볼까요? 중년 남성이군요. 우하엽의 8mm 결절이 있었는데 2년 뒤에 10mm로 커졌습니다. 무엇일까요? 조영증강 전과 후의 CT를 볼까요? 결절이 작기 때문에 조영증강 정도를 정확히 평가하기는 어려운데 비교적 이 결절은 인인스가잘 되는 것이 보입니다. 작지만 인인스가잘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PET CT인데. 1cm 이하의 결절은 모션 아티팩트 등으로 인해서 FDG 업테이크를 얘기하기에 무리가 있습니다만 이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업테이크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시노이드였습니다. 세 번째 그림 시리즈를 볼까요? 중년 남성입니다. 체스트 레이디오그래프에 Left lower l o n g zone 하트 근처에 3cm 크기 well-defined s p n 나줄이 있습니다. CT로 보았더니 경계는 분명하고 left upper lobe에 있으면서 하트에 붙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CT에서 조영제를 주었더니 Hounsfield 유닛이 28에서 50 정도로 약간 인핸스가 되었습니다. PET에서 보니 업 e 이꽤 있는 편입니다. ATP컬 카시노이드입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중년 여성입니다. 체스트 레이디오 그래프에 아주 특징적인 그림이 보이죠? 삼각형 모양의 진한 그림, 심장 뒤에. 예, yeah. Left, Low, Low, Collapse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Left, Low, Low, b r o n c h u s 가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하죠? r 스 d i o 디오 그래프상. 래프트 로울러 브론 u 스 쪽에 뭐 보이는 게 있을까요? 자세히 보면 3cm 크기 동그란 매스가 보입니다. 방금 전체스 엑스레이의 CT와 패 CT 소견입니다. 카시노이드의 특징적인 모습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3cm 크기, well-defined, strong e n h a n c e m e n t 를 보이는 m a s s 가 left lower bronchus를 막고 있고 그 뒤로 distal left lower collapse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inverted S sign을 보는군요. 오른쪽에 보면 FDG uptake이 하나도 없는 glucose metabolism이 거의 없는 m a s s 로 확인이 됩니다. 이것이 특징적인 카시노이드 투머의 finding입니다. Where have all the Marlboro men gone? 그 잘생긴 Marlboro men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COPD, Lung Cancer, 안타깝게도 그런 병으로 많이 돌아가셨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